I live inside my own world of make-believe. Kids screaming in their cradles, profanities. I see the world through eyes covered in ink and bleach. Cross out the ones who heard my cries and watched me weep. I love everything. Fire spreading all around my room. My world's so bright, it's hard to breathe, but that's alright. Hush. Take my eyes open to force reality. Why can't you just let me eat my weight in glee?
당진아재입니다. 길이 한번 재보려고 공구도 세팅해 놓고 했습니다. 일단은 8인치 우리 그 제일 유명한 레드윙, 그 다음 나노 1 요런 거 있죠. 기본형 8인치 우리 그 동네 우리 아는 사람이 버리고 간 요 8인치 킥보드에 비해서 얼마나 큰지 비교가 살짝 되실 거라 봅니다. 요렇게 보시면 비교가 살짝 되실 건데, 길이가 근 끝스라에서 이 정도 차이 납니다. 딱 보면 타이어 끝스라에서 이 정도 한 3cm 정도, 2cm 정도, 3cm 정도 더 깁니다. 3cm 정도. 3cm 정도 더 길다. 그렇게 보면 어떤 느낌이냐면 옆으로는 근 2배, 폭으로는 근 2배, 근 2배, 딱 2배 정도. 폭으로는 2배, 높이는 한 5cm 정도 높고. 자, 한번 볼게요. 길이를 한번 볼게요. 길이가 이런 일반 기본형에 들어가는 것은 1m 정도 끊깁니다. 1m 정도. 1m 정도 끊기고요. 얘 기준으로 이렇게 앞에다가 타이어를 부딪히게 해야 되겠죠? 일단 세워서 부딪히게. 아이고, <laughs> 세워서 부딪히게. 아이고, 세우자. 세우지도 않고 세워서 부딪히게 해서 근 비슷하게 이렇게 세워놓고, 똑바르게 이렇게 세워놓고, 박스를 가지고 세우면 되는데, 일단은 앞에 톡톡 부딪히게 세워놓고 길이를 한번 재볼게요. 이게 1.5m라 그랬거든요. 1.1m 5cm, 1m 5cm라 그랬는데 그건 그렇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재었을 때 여기서부터 이렇게 재면 1.5cm 정도 나옵니다. 1.5cm, 1m 5cm 정도 나옵니다. 1m 5cm, 1m가 최고 이상적인데 얘가 1m 정도 나오고요. 1m가 1m 정도, 99 정도, 1m 정도 나옵니다. 얘가 편차가 좀 있지만. 그리고 얘가 1.5, 저 끝에 타이어까지 바람 밑에까지 이렇게 보면 한 요 정도 차이 납니다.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차이 나는데 요게 한 5cm 정도 되거든요. 5cm 정도 더 크다고 보시면 돼요. 5cm 정도, 여유고 길이는 5cm 정도 더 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정도 보시면 딱 적당할 것 같습니다. 일단 기본 폭은, 너비도 재드려야 되죠. 얘 작은 게 일반 기본형이, 예, 기본형이 일반 이거 우리 기본형으로 봅니다. 제일 기본형 8인치짜리 기본형으로 14, 14.5 정도 나오고 얘가 21cm 정도 나옵니다. 폭이 21cm, 21cm 정도, 22cm 정도 나옵니다. 너비가. 그러니까 22에 14니까 그다음 근 뭐 1.8배 정도 넓다고 보시면 돼요. 발판하고 1.8배 정도 넓다고 보시면 되고, 얘는 잠깐 치우겠습니다. 당진아재입니다. 발판을 한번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발판을 주행 테스트는 좀 이따 해보고요. 발판을 일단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주행 테스트부터 한번 걸어볼까요? 아니, 그냥 발판을 땁시다. 저는 돌아가는 것보다 따는 게 더 재밌더라고. 그래서 일단 따볼게요. 일단은 발판부터 조금 먼저 따보겠습니다. 이게 얘부터. 예. 이 드라이버질 할 때는, 드라이버질 아니고 이렇게 발판을 딸 때는 항상 조심해서 야마 안 나게, 볼트도 안 잃어버리게 잘 해야 됩니다. 그래서 발판 의자 고정부, 의자 고정부를 발판을 빼서 제껴두고요. 그럼 의자 고정부가 이렇게 나오고, 얘가 이제 볼트 사이로 이제 빗물이 들어가지 말고 약간 실링하는 것 같습니다. 머리는 잘 썼네요. 약간 그렇게 해서 실링 물이 들어가지 말라고 이렇게 잡아두고, 이쪽은 아예 구멍조차도 뚫지 않았어요. 그래서 여기는 볼트로 눌러서 볼트 사이로 물이 들어가지 않게 이렇게 해놓고, 이쪽 뒤쪽에도 조금 이렇게 요거 있네. 요거 뭐라 그래, 우리 식탁 밑에 까는 이 이게 아크릴 고무 같은 이런 게 있어요. 이 비닐 같은 요런 거를 발판으로 이렇게 해서 덮어놓고 더러워지면 또 바꾸고, 그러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얘는 이제 흙 같은 것도 그냥 물티슈로 닦아내면 닦일 것 같아요. 그냥 그렇게 보면 아이디어상 괜찮네. 원래 넥산 발판이나 플라스틱 발판을 사용하는데 그렇게 해도 되긴 되겠지만 뭐 저렇게 해서 간단하게 발판에 이거 막창인가? 밑에 볼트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아, 밑에 나사산이 파져 있어요. 밑에 너트가 움직이는 너트가 하나 있어. 아, 이게 판 결이 있구나. 밑에 이 플레이트가 있어요. 플레이트가. 이게 나사가 있는 거 나사 플레이트가 하나 있네요. 그러니까 나사 역할을 하는 큰 와셔 덩어리가 하나 있다고 보시면 돼요. 요런 거. 요런 게 밑에서 이 나사를 받아 먹을 수 있게, 엉덩이 싫어. 이렇게 나사를 받아 먹을 수 있게, 이렇게 나사를 받아 먹을 수 있게 이렇게 플레이트가 장착돼 있다. 요게 만약에 나중에 이제 나가리가 되면 똑같이 만들어 오기는 조금 버거울 거예요. 그래서 나사를 빠사졌을 때는 왼쪽으로 좀 밀어서 구멍을 뚫어서 이 나사산을 내 가지고 맞추든가, 아니면 요런 플레이트를 하나 짜서 이렇게 구멍에 맞게 점점점점 찍어서 이렇게 하나를 들고 가서 공업사 같은 데 가서 이렇게 맞춰 달라고 하시면 될 것 같고, 아니면 그냥 너트를 사용해도 될 것 같습니다. 밑에 개별로 요 맞는 너트 있죠. 맞는 너트, 이 볼트를 좀 긴 걸 사용하시고 너트를 사용해서 여기다 넣으셔도 된다. 이 너트를 사용하지 않는 이유가 보니까 이 손으로 잡거나 그 전체적인 결착력을 이렇게 세게 당기기 위해서 그럴 수도 있고요. 두 번째는 이 면적에 볼트가 당겨오면 전체적으로 이게 와셔가 되지 않습니까? 당겨올 수 있고, 하나가 풀려도 하나 다 결속이 될 수 있고, 두 번째는 이렇게 했을 때 풀었을 때 전체적인 결속력이 올라가고 와셔를 볼트를 꼽을 수 있고, 그죠? 그렇죠? 하나가 풀려도 다른 게 이제 방지가 되니까 그렇게 사용했을 수도 있고요. 그렇게 되는데 만약 야마가 나면, 한 개 야마가 나면 다 주어진다. 다 통째로 해야 된다. 그런 단점도 있어요. 그런 단점도 있겠네요. 플레이트 방향을 나중에 꼽으실 때 잘 맞춰서 하시라. 그리고 너트 같은 거를 잡아서 이렇게 공구를 밑으로 넣으면 이쪽 같은 경우는 공구가 잘 안 들어가잖아요. 이쪽에서 쏘아 올려야 되니까 공구도 너트를, 일반 너트를 사용하셔도 되긴 된다 라고 보입니다. 그런 각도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쪽도 풀어야 되겠죠.
본드 이빠이 밑에 발라놨으면 싫은데. <laughs> 그래서 일단 여기도 나트가 박혀 있을 거고, 철판떼기가 붙여 있을 거고 그렇습니다. 일단 발판을 한번 싹 뜯기는데 잘 떨어져요. 다행히. 여기다 원래 본드를 그지같이 발라놓거든. 그럼 뭐 뺄 때 시급하거든요. 근데 이제 잘 떨어져요. 그냥 깔끔하다. 그냥 깔끔하다. 그냥 이렇게 해라. 본드 미친듯이 바르면 차라리 여기다 고무 패딩을 하나 더 깔아라. 고무를 이렇게 번지 갖고 딱딱 뚫어서 고무 실링을 하나 만들어서 대는 게 더 좋습니다. 본드 좀 바르지 마라 <laughs> 라고 얘기하고 싶고요. 여기는 이제 본인들이 이게 칼로 잡아째서 자기들이 AS를 얘들이 이제 손을 만졌냐 안 만졌냐 확인하기 위해서 뚜껑을 드셨을 때 패킹이 돼 있으면 얘가 이렇게 만졌구나, 이건 AS 유상 AS다 무상 AS다 이렇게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드시지 마라 이거지. 근데 열은 더 받아 얘가. 근데 어쩔 수 없어. 이걸 드시는 순간, 찍거나 드시는 순간 얘가 손을 댔구나, 너는 AS 네가 손 댔기 때문에 유상 AS는 아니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얘가 이제 패킹지죠. 패킹. 예. 실링 밀봉지. 어떻게 보면 손을 대냐 안 대냐를 볼 수 있는 그런 거죠. 저희는 잘 뜯습니다. <laughs> 왜? 우리가 손 대서 쓸 거니까 뜯습니다. 예, 본드 또 발라놨고, 이렇게 뜯으면 그지같이 뜯깁니다. 이렇게 뜯기고, 뜯기기 때문에 이건 다 칼로 잘라내겠습니다. 이렇게 잘라내고, 일단은 우리는 이거를 뜯어버린다. 그 다음 배터리가 밑에 본드로 미친듯이 발라놓은 경우가 있어요. 안 들려, 안 들려, 안 들리면서 나중에 배터리 뜯을 때 뜯다가 폭발할 것 같은 그런 느낌들이, 밑에 접착제를 얹혀 발라놔서 그런 게 아닌지 확인을 한번 하고, 배터리 패킹을 빗물이 안 들어가게 wrapping으로 존나게 감아놨어요. 근데 열은 어차피 빠질 수는 없지만 방열은 좀 돼야 되겠지만 어차피 그렇게 돼 있고, 이게 다 본드도 역시 발라놨지만 이렇게 빼겠습니다. 나중에 여기에 하시려면 고무 실링제를 하나 살포시 대십시오. 고무 실링제. 빗물이 안 들어가게 얇고 잘 떨어지는 실링 실리콘을 한번 싹 여기 볼트 구멍에다가 안 들어가게 이렇게 외부에 쏴서 나중에 잘 떨어지는, 말른 다음에 붙이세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고무 테이프 같은 게 있어요. 고무 테이프나 고무 테이프 같은 거를 이렇게 한 바퀴 돌렸어요. 그러니까 마트 같은 데 가면, 마트가 아니고 공업사 같은 데 고무 테이프가 있어요. 고무 테이프. 고무 테이프를 이렇게 한 바퀴 이렇게 사각형으로 쫙 쫙 쫙 쫙 돌리고 발판을 덮으세요. 그게 낫지. 얘는 지금 약간 스펀지 개념이라 물을 먹어요. 물을 먹기 때문에 물을 1차적으로 먹는 재질이기 때문에 나중에 물기가 촉촉하게 떨어진다. 그렇기 때문에 얘는 필요가 없다. 일단 이렇게 몰고 뜯어냅니다.
또 나중에 수리해야 되고 이러니까. 그리고 이쪽으로 빗물이 타고 들어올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실리콘 같은 거를 촘촘하게 발라 놓으시고, 이 부분은 좀 놔두겠습니다. 놔두고 나중에 이쪽으로 빗물이 타고 들어올 수 있다는 걸 항상 명심하셔야 되고요. 이쪽으로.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조금 처리를 하십시오. 실링 처리를 조금 더 보강을 하십시오. 보강을 하시고 고무 테이프 같은 거를 갖고 와서 이렇게 일반 전기 테이프가 아니고 고무 테이프가 있어요. 고무 테이프 아니면 실링 해서 이렇게 해서 살짝 한번 다 바른 사각형으로 밀폐시킨 다음에 덮고 이쪽에 빗물이 타고 들어오지 않게 손 처리를 좀 하시고요. 배터리는 이제 발판에 눌리지 않게 이렇게 스폰지 대놓고 좌우에 충격을 먹으면 배터리가 터져요. 그래서 좌우에 스폰지를 이렇게 촘촘하게 대놓은 것 같고요. 배터리 용량을 보면 48V 58AH입니다. 뭐 이렇게 글자 노름을 했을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많이 안 하고요. 58AH고 max는 2000W 40A까지 조합 땡기 흐를 수 있다. 40A. 컨트롤러는 35A인가 30A로 알고 있어요. 40A까지 전기를 뺄 수 있는 용량이 크고 듀얼은 쓸 수 없지만 싱글로는 48V 2000W까지 쓸 수 있는 그런 배터리다. 그렇게 되고 충전은 max 10A로 500W까지. 아까 이제 3A, 3A, 6A 넣었죠. 그러면 적당한 겁니다. 너무 과한 암페어로 넣으십시오. 배터리가 원체 크기 때문에 두 개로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조 일자는 2023년 3월 10일. 그러니까 3월 10일이니까 지금 3월 30일쯤 됐을 거예요. 23년 3월 30일이니까 며칠 안 됐다라는 건데, 이건 스티커 어차피 발라버리면 끝이니까 얘가 배터리 언제 만들었는지 우리는 모르죠. 이 스티커만 믿고 써야 되는 거니까. 그러나 믿고 써야 된다고 보고 그렇게 합니다. 왜냐하면 얘들이 제가 주문을 딱 넣었을 때 배터리를 만들어 놓지 않았다. 그래서 일주일을 좀 기다려 달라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게 맞을 수도 있어요. 틀릴 수도 있고, 틀려서 스티커만 발라서 오래된 배터리에 스티커만 <laughs> 발랐을 수도 있겠지만 어쩔 수 없지 않습니까? 우린 선택권이 없기 때문에 국내에서 만들어서 국내에서 생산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정도 배터리 국내로 하잖아요. 58A를 <laughs> 국내로 만들려 그러면 이거 100만원 돈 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20A가 지금 50, 60만원 하거든요. 30, 40, 50, 60만원 하거든요. 이거 100만원 돈 들어갑니다, 배터리가. 그러니까 이 배터리는 최고 좋은 거는 최근에 생산한 게 제일 좋아요. 근데 어차피 뭐 이런 거 제 유튜브 보신 분은 알겠지만, 우리는 솔직히 저도 업을 해봐서 알겠지만 전동 같은 경우에는 오래 묵혀 놓잖아요. 그러면 진열을 하거나 창고에 처박아 놓잖아요. 배터리가 시간이 갈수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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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좋아져요. 그냥 킥보드 바디만 사서 배터리만 나중에 따로 만들어가 넣는 게 최고 신선한 배터리고 <laughs> 최고 오래 했습니다. 옛날에 저희 초창기에 우리 회원들한테 그런 시스템으로 조금 해드렸는데, 지금은 뭐 어차피 제 유튜브 보시는 분들한테만 알고 가는 거죠. 지금 보시는 분들이 한 1000명 정도 보시겠지만 그 정도 사람만 인지를 하면 됩니다. 자, 배터리 진열돼 있는 거 오래돼 있는 건지 썩었는지 된장이 돼 있는지 모릅니다. 그런 거 가지고 오면 배터리가 아무래도 그렇죠. 김밥을 어제 만든 거하고 오늘 만든 거하고 어떤 거 먹을래 그러면 10일 전에 만든 거하고 이틀 전에 만든 김밥하고 어떤 걸 먹을래 그러면 당연히 김밥 이틀 전에 만든 거 먹지. 신선하니까 오래 먹으니까. 그런데 김밥을 뭐 된장도 아니고 10일 됐는 거를 50일, 60일 됐는 100일, 1년 됐는 김밥을 먹을래 그러면 안 먹죠. 그러나 똑같습니다. 배터리도 우리는 믿을 수는 없지만 중국에서도 최근에 생산되어 있는 배터리를 만들어서 그나마 갖다 오는 거야. 이 중국산 배터리도 좀 흔들려요. 어떻게 보면 국내산 배터리도 흔들릴 수도 있지만 배터리는 복불복입니다. 내 배터리를 얼마나 잘 뽑기를 잘하느냐에 따라 오래 쓸 수도 있고, 관리를 잘하느냐에 따라 자주 충전해주고 관리를 잘 해주고 이렇게 적당한 온도에서 유지해서 보관하고 관리를 잘 해주냐에 따라 오래 쓸 수도 있고요. 추운데 겨울엔 던져놓고 얼구고 배터리 충전기 이상한 거 집어넣고 충격 계속 주고 막 이상한 잡 튜닝 막 하고 막 전기 이상한데 막 계속 빼쓰고 쇼트 내고 이러면 얘도 오래 못 써요. 그러니까 이게 본인의 관리하기 나름이고 배터리도 뽑기하기 나름이고 배터리도 최근에 생산된 거를 뽑는 것도 지 운이다 라고 보시고, 스티커를 발라가 구라를 쳤을 수도 있고 진짜 이렇게 23년 3월 10일 날 만들어 줬을 수도 있고 싱싱한 배터리일 수도 있고 그것도 복불복이다. 그러나 최대한 얘들한테 야, 배터리가 우리 회원이 58A짜리 100km 2, 5, 막 진짜 58이다. 중국에서 이게 암페어를 한 8 정도 뺍시다. 50A라 그래도 60A짜리입니다. 이거를 가지고, 예? 이거를 가지고 2km 정도만 더해도 100km는 가는 거죠. <laughs> 근데 100km를 갈 수 없는, 100km를 갈 수는 있지만 한 방에 100km를 몰아붙이면 모다가 탑니다. 컨트롤러가 탑니다. 배터리 열이 받습니다. 베어링이 열이 녹습니다. 그러니까 한 방에 100km 갈 수 있는 건 아니고 사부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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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도 극한에서는 뺄 수 있다. 컨트롤러하고 계기판하고 이런 거는 항상 내가 교체할 수 있는 각구로 만들어 놓고 써야 되고요. 배터리가 고장나면 복불복이고 이 배터리 국산에서 만들려고 하면 100만원 넘게는 줘야 된다 <laughs> 라고 보입니다. 지금 봤을 때. 그리고 신선한 배터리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드렸고요. 이런 변수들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또 얘기를 해드렸어요. 그래서 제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그런 또 스토리가 배터리에 숨어 있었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었을 거고, 쇼바 같은 경우에는 그냥 허접한 중국발 기본 쇼바입니다. 그냥 막 빠사질 수도 있고요. 그런 쇼바고, 요 쇼바 센터 센터 간의 거리만 잘 보면 되고, 이 초록색의 LBS나 파운드에 대해서 좀 봐야 되겠는데 이 무게가 있기 때문에 좀 딱딱할 것 같습니다. 이거는 나중에 자기 몸에 맞게 변경시켜도 될 것 같고요. 스프링만, 금형 스프링만 변경시키면 조금 쿠션 발이는 몰캉몰캉해집니다. 앞 쇼바는 쿠션 발이 조정이 좀 힘들 것 같고요. 그럴 것 같고, 앞쪽에 하중 많이 안 들어가니까.
그래도 좀 싫으면 술렁술렁 내려가기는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볼트 요런 거, 쇼바 잡는 볼트 요런 것도 한 번씩 쪼아 주시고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너무 세게 쪼으면 또 야만하니까 살살 쪼아서 하시고 그렇게 하셔야 되고, 샤프트는 뭐 되게 굵은 건 아닌 것 같고 M10짜 12짜리 19짜리 너트 쓰는 것 같습니다. 19짜리 22짜리 너트 쓰는 것 같아요. 22짜리 쓰는 것 같아요. 22짜리 너트 쓰네요. 19짜리는 아니네요. 22짜리 너트를 쓰네. 자, 완전 얇은 10인치에서 조금 더 굵은 걸 썼다라고 보면 되고, JYS 1800 약간 제가 좋아하는 라운딩된 타이어입니다. 레이싱 타이어 같은. 근데 이게 좀 진짜 고가는 또 비싸거든요. 컨트롤러 따보겠습니다. 컨트롤러 따보고 다음 편으로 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